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사람들의 90%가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느낄까요? 사실 공자님께서는 이미 수세기 전에 답을 알고 계셨습니다. 자, 첫 번째 팁, 바로 존중입니다. 공자님 말씀에 스스로를 존중하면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할 것이다 라고 하셨죠. 참 쉽죠? 두 번째 팁은 경청입니다. 공자님은 답하기 전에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으셨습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치 윷놀이에서 모처럼 윷이 나왔는데 상대방 말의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움직이는 것과 같죠. 신중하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 정직입니다. 공자님은 정직은 하늘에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야말로 끈끈한 관계를 만드는 기본이죠. 김치처럼 좋은 재료와 정성으로 만들어야 제 맛이 나는 것처럼요. 네 번째 팁, 인내입니다. 공자님께서는 인내가 조화의 열쇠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힘들 때도 침착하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마치 한강의 기적처럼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팁, 감사를 표현하세요. 공자님은 감사하는 마음은 가장 아름다운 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의 나눔의 문화처럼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더욱 따뜻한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팁을 실천하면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놀랍도록 향상될 겁니다. 공자님께서 보증하신 방법이니 믿고 따라 해보세요.